공간을 설계할 때 가장 고려하는 것은 동선입니다. 이케아의 미로형 동선도 대표적인 예시죠. 매장 전체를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간 입구를 설계할 때는 입구에서부터 내부가 어느 정도 보이도록 개방감을 확보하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컨빌디자인입니다. 공간에 대한 배치와 그리고 동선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공간에는 서점, 고깃집, 매점과 같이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공간들 사이에서도 통용되는 원칙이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공간에도 적용이 가능한 공간 설계와 배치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공간 설계에는 용도에 따라 최적의 기능성과 효율성을 제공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특히 동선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공간 활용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공간 배치의 핵심 원칙을 함께 살펴보실까요? 첫 번째로 고객 동선과 서비스 동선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공간을 설계할 때는 가장 고려하는 것은 동선입니다. 고객 동선에는 입구, 카운터, 좌석, 화장실, 출구 이렇게 동선이 구성이 되고, 서비스에는 주방, 서빙구역, 퇴식공간, 창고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동선이 잘못 설계되면 고객들은 불편함을 느끼고 서비스 동선이 꼬이면 운영 효율도 떨어질 수 있답니다. 고객이 자주 다니는 메인 동선과 직원이 사용하는 서브 동선을 잘 분리한다면 공간의 흐름이 훨씬 원활해집니다. 이케아의 미로형 동선도 대표적인 예시죠. 보시는 것처럼 이케아 매장은 일반적인 직선형 구조가 아니라 매장이 하나의 거대한 미로처럼 설계되어 있답니다. 고객이 즉시 매장에 들어서면서 한 방향으로만 이동할 수 있도록 유도가 되며 일부러 정해진 동선을 따라 움직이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되면 특정 제품을 지나치지 않고 자연스럽게 모든 제품들을 볼 수 있답니다. 빠져나가고 싶어도 출구까지 가려면 다양한 구역들을 지나쳐야 하기 때문에 매장 전체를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고객이 너무 피로감을 느끼지 않도록 50m 간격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쇼트컷 동선도 있는데요. 쇼트컷은 일부러 눈에 잘 띄지 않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대부분의 고객들은 쇼트컷 동선을 찾지 못하고 전체 동선을 따르게 된답니다. 이런 동선 전략은 다양한 업종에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레스토랑, 카페를 동선 설계할 때도 주문 동선과 픽업 동선을 자연스럽게 유도하고 고객이 앉아야 될 자리를 고민하지 않도록 테이블 동선을 명확하게 설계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입구 동선을 최적화하는 것인데요. 입구는 공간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간 입구를 설계할 때는 입구에서부터 내부가 어느 정도 보이도록 개방감을 확보하면 좋습니다. 또한 들어오자마자 핵심 공간인 카운터 혹은 인기 상품 구역은 인식할 수 있도록 설계하면 좋습니다. 애플 스토어의 사례 같은 경우에서는 입구를 넓게 만들고 개방감을 주어 직원들이 고객을 맞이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여 환영하는 느낌을 극대화시킨 인테리어입니다. 유리벽과 넓은 출입구를 통해서 내부가 그대로 보이게 설계하여 고객이 제품을 직접 체험하는 모습을 외부에서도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깥에 지나가는 사람들은 호기심을 자극하고 매장이 항상 활기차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중앙 테이블에 다양한 제품들이 배치되어 있고 즉시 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매장 내부에는 벽이 거의 없고 동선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도록 설계하는 것을 볼 수 있답니다. 세 번째로 카운터 위치는 어디에 위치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카운터는 고객과 직원이 가장 많이 마주치는 공간으로 위치 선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카운터 위치 선정의 기본적인 원칙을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입구에서 보통은 3m에서 5m 이내에 위치하도록 설계를 합니다. 너무 멀면 고객이 불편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요즘에는 카운터를 뒤편에 두는 것도 트렌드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선불로 계산을 하게 되는 경우라던가 혹은 키오스크로 결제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서인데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보통 입구에 두는 카운터 같은 경우에서는 입구에서부터 3m, 5m 이내에 위치하도록 설계를 합니다. 테이블 배치도 공간 활용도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좌석 간격과 고객 동선은 고려하면서 테이블 간격은 최소 70에서 90cm까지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용한 좌석은 벽면에 배치하여 프라이버시 보호 효과를 높여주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공간 설계와 배치 핵심 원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잘 설계된 동선과 배치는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고 고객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답니다. 이케아, 애플스토어, 스타벅스 등 성공적인 브랜드 참고 사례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공간에도 최적의 배치 전략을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공간 디자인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